네, 안녕하세요. 강산입니다. 자, 요번 글은 흐름에 관계없는 문장 찾는 거고요. 자, 요런 거 같은 경우에는 첫 문장을 잘 읽어주시고 주제 파악하고 소재 파악한다. 그거랑 관련 없는 문장 찾으면 된다. 간단합니다. 자, 들어가실게요. 자, by some estimate. 자, estimate 하면은 여러분들 어떤 뭐 평가 뭐 요런 걸로 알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평가에 따르면이라기보다는 뭔가 이런 견해에 따르면 요렇게 해석을 하실게요. 자, 이건 중요한 게 아니에요. 중요한 건 music입니다. 자, 여기 소재가 음악이거든요. 자, 이 음악은 based on the oral tradition. 자, 여기에 기반을 둔 음악, 즉 구전이요. 자, 이렇게 입으로 하는 그 전통이니까 그렇게 막 입으로 내려오고 내려오는 음악 있잖아요. 서동요 같은 거, 그런 게 구전 음악인가요? 자, 그런 거 얘기하는 거예요. 자, 그럼 구전 음악은요. had previously, 이전에는 자, seldom은 선생님이 부정문으로 해석한다. 기억나시죠? 자, 이전에는 이러지 않았대요. 자, performed, 이렇게 음악이 연주가 되지 않았다는 거죠. For more than one or two generation. 아, 1세기 혹은 2세대, 1세대. 자, 요렇게 이상은 더 이상 계속 이렇게 불러지지 않더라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자, 그러면 우리가 지금 알고 싶은 말은 구전 음악은 1, 2세대 이상 계속 전해지지 않더라. 자, 여기를 머릿속에 꼭 기억을 하시고 이제 이거랑 관련 없는 거 찾으러 가봅시다. 자, by contrast. 아, 대조적으로 그럼 아까 했던 말이랑 좀 반대되는 얘기를 하겠네요. 자, with the coming of records. 자, 여기서 일단 끊을게요. 이게 부사예요. 어떤 음반이라는 것이 coming 나오니까, 그쵸? 음반의 출현으로. 자, not only 나왔으니까 but also 찾으러 가야 되네요. 자, 여기 but 있고 also 생략되고요. 혹은 but also 전부 생략되는 경우가 있으니까 not only 보이면 but also 생각하시면 돼요. 자, 그러면 뭐 할 뿐만 아니라 이런 클래식, 고전 음악을, 그쵸? preserved, 보존시켜 줄 수 있을 뿐만 아니라 자, 요런 부정의 어떤 not only가 지금 이런 부사랑 같이 와서 도치가 된 경우거든요. 그래서 주어는 사실 the classics가 주어고 이렇게 동사가 지금 원래 뒤로 갔어야 되는데 도치된 거예요. 자, 해석은 어떻게 한다? 이런 고전 음악이 보존이 됐을 뿐만 아니라 지금 내가 하고 싶은 말은 뭐다? 이렇게 이전에 요 표현은 뒤에 있죠. 수명이 짧은 이란 말이에요. 자, 이렇게 수명이 짧은 히트곡들은 could now 지금 자, as old as 야, 그거 오래된 음악이잖아. 요렇게 오래된 곡으로 지금도 계속 살아남을 수 있다. 생존해 나가고 있다라는 거예요. 뭐 때문에? 아, 요 출현 때문에. 레코드가 나와서. 그러니까 원래는 1세대, 2세대 이상까지 계속 수행이 혹은 공연이 되지 못하던 그 음악들이 음반이 나오니까 이거 계속해서 보존이 되고 계속 지금도 survive, 살아남게 되더라. 요 얘기하는 거죠. 반대를 뒤집었어요. 그쵸? 자, 소재도 맞아요. 음악이에요. 그쵸? 자, 그래서 1번은 끈끈하니까 1번 맞아요. 자, 그 다음에 2번.
So, 그래서, 자, 그럼 그래서 앞에는 이유가 뭐죠? 아, 음반의 출현으로 계속 뭔가 보존이 잘 되고 있어. 오래된 음악들이. 자, 그래서 자, 그 음악 of one generation's youth. 그러니까 어떤 한 세대에서의 어떤 그런 젊은 그런 음악은요. Could be replayed years later. 자, 몇 년 후에도 계속 재생이 되겠죠. 왜? 음반이 출현해서 계속 보존이 되니까 당연히 몇 년 후에도 계속해서 replayed, 계속 재생이 또 될 거예요. 그렇죠? 인과관계 좋아요. To evoke memories in some age group of people. 자, 어떤 특정한 그런 나이대의 그 그룹 사람들한테 자, 그 메모리를 어떤 거를 memory evoke 불러 일으키는 거거든요. 아, 어떤 노래 들으면 아, 맞다, 그거 나 어렸을 때 들었던 노래인데 하고 그때 그 추억 같은 거 떠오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나중에 그런 추억을 일으킬 수 있게끔 나중에도 그게 또 재생이 되어질 수 있다. 원인과 결과가 명확하다. 그렇죠? 그래서 이것도 맞는 거예요. 그것도 잘 이어지고 있어요. 꼼꼼히. 자, 그렇죠? 자, 2번 넘어가시고. 자, 이제 3번에 가시니까 바흐랑 베토벤이랑 뭐 브람스 이런 사람들 나와요. 자, 물론 이런 사람들 음악의 대표적인 사람들이죠. 자, 이 사람들 잘 살아서 남아져 있어요. 자, 생존하고 있어요. 자, 이 사람들 실제로 생존하고 있는 거 아니죠. 이 사람들이 음악이 생존해 있다라는 표현을 약간 비유적으로 들었거든요. 그걸 좀 파악을 하셨어야 돼요. 자, 뭘 넘어서 그들의 사회적인 문화적인 어떤 그런 환경을 넘어서서 지금 잘 생존이 됐다라는 거죠. 자, taking on new meanings. 어떤 새로운 의미를 띠면서 자, 근데 그런 새로운 의미를 어디서 떼요? 이렇게 녹음이 가능한 세계에서 이런 새로운 의미를 띠면서 자, 바흐 노래, 뭐 베토벤 노래, 브람 노래가 지금 계속해서 생존이 되고 있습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아까 앞에서 뭐라 그랬어요? 계속해서 참 years later에도 계속 지금 재플레이가 되고 있고 그리고 아까도 그 앞에서도 히트곡이 다 지금 잘 생존해지고 있어요. 그에 대한 구체적인 예로 요러요러한 고전시대 음악들이 지금 계속 잘 생존하고 있어요. 요 얘기를 하는 거잖아요. 그쵸? 그러니까 계속 말이 끈끈하게 이어지고 있다. 그래서 3번도 답이 될 수 없겠다. 자, 4번 보시니까 바흐는요, 되게 followed, 따른대요. The complex rules of his day. 자, 그 시대에서 뭔가 되게 복잡한 룰을 따른대요. 갑자기 바흐에 관한 음악 기법에 대해서 설명을 하고 있죠. 그리고 반면에 베토벤은요, challenge the rules. 그 시대의 그 컴플렉스했던 되게 복잡했던 그 음악의 방식을 뭔가 굉장히 이렇게 challenge니까 이렇게 도전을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반대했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creating new musical era. 그래서 이 사람이 새로운 음악의 시대를 만들었대요. 갑자기 무슨 소리 하는 건지 좀 생뚱맞다는 생각이 드세요? 다들 옛날 노래가 음반의 출현으로 인해서 굉장히 잘 생존하고 있고 지금도 1, 2세대를 넘어선 지금도 계속해서 우리가 replayed 되고 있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데 갑자기 바흐의 노래의 그 기법, 노래 스타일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죠. 그리고 또 베토벤은 그에 비해서 그거랑 좀 달라 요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좀 생뚱맞대서 선생님 4번으로 바로 답을 갔어요. 자, 5번 가니까요. Memories of falling in love or just being free and having run also having fun이겠죠. Having fun also came to. 자, 여기서 일단 끊을게요. 자, 어떤 추억이냐면, 자, 사랑에 빠진 추억. 어떤 노래 들으면, 아, 그때 내가 그 여자친구랑 첫사랑이랑 그때 뭐 카페에서 뭘 먹었는데, 그런 사랑에 빠진 그런 추억 있죠. 그거랑, 혹은 뭐 내가 막 이제 군대를 마치고서 free, 자유의 몸이 된 거죠. 자, 그때 들었던 그런 음악, 그쵸? 그 음악의 어떤 그 추억. 그리고 또 뭐죠? Having fun, 뭔가 되게 즐거웠던 고루고루한 추억들이요. Came to be linked. 뭐랑 연결이 되냐면 to tunes. 아, 이 tune은 당연히 음악이겠죠. 우리 음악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있으니까. 자, 이런 음악이랑 연계가 된다. That could be recorded. 자, 근데 여기서 끝나면 안 되고 그 음악이라는 게 또 계속 record, 또 이제 회상되고 또 불러지고 or replayed, 또 재생이 되어지고 again and again, 계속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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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roughout life, 평생 동안. 자, 뭐 때문에? Thanks to the recording. 아, 아까 그 음반 때문에. 그쵸? 아까 우리 음악에 제일 처음에 했던 말이 뭐였냐면 자, with the coming of records. 아, 요거 때문에 지금 이 옛날 음악들이 계속해서 잘 생존해지고 있다는 얘기를 했고, 그래서 마지막에 5번에 다시 한번 그 글을 아, 이 thanks to the records 덕분에, 그쵸? 레코드 덕분에 지금 잘 이어지고 있어요. 이런 우리 추억마저 또 잘 음악이랑 연결돼서 잘 지금 이어지고 있습니다. Replayed 되고 있습니다. 레코드 되고 있습니다. 자, 요 말이랑 가장 또 밀접한 얘기를 하는 거죠. 그래서 이거 5번에서 지금 이 제일 처음에 했던 그 말이랑 한 번 더 반복해서 요약을 한 거기 때문에 5번도 맞는 표현이에요. 자, 그래서 답은 4번에 바흐랑 베토벤 갑자기 생뚱맞게 이 사람 음악이 어떤 법칙을 따랐는지 안 따랐는지 요 얘기하는 게 좀 생뚱맞았다. 자, 요렇게 답을 찾아가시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도 수고하시고요. 여러분 또 다음 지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